6월 19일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26장 13절에서 25절입니다. 이에 다윗이 건너편으로 가서 멀리 산 꼭대기에 서니 거리가 멀더라. 다윗이 백성과 넬의 아들 아브넬을 대하여 외쳐 이르되, 아브넬아, 너는 대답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아브넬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을 부르는 너는 누구냐 하더라. 다윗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용사가 아니냐? 이스라엘 가운데에 너 같은 자가 누구냐? 그러한데 네가 어찌하여 내 주 왕을 보호하지 아니하느냐? 백성 가운데 한 사람이 내 주 왕을 죽이려고 들어갔었느니라. 네가 행한 이 일이 옳지 못하도다. 여호와께서 살아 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너희 주를 보호하지 아니하였으니 너희는 마땅히 죽을 자이니라. 이제 왕의 창과 왕의 머리 곁에 있던 물병이 어디 있나 보라 하니, 사울이 다윗의 음성을 알아듣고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음성이냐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내 음성이니이다 하고 또 이르되, 내 주는 어찌하여 주의 종을 쫓으시나이까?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손에 무슨 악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이제 종의 말을 들으소서. 만일 왕을 충동시켜 나를 해하려 하는 이가 여호와시면 여호와께서는 제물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만일 사람들이면 그들이 여호와 앞에 저주를 받으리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너는 가서 다른 신들을 섬기라 하고 오늘 나를 쫓아내어 여호와의 기업에 참여하지 못하게 함이니이다. 그런즉 청하건대 여호와 앞에서 먼 이곳에서 이제 나의 피가 땅에 흐르지 말게 하옵소서. 이는 산에서 메추라기를 사냥하는 자와 같이 이스라엘 왕이 한 벼룩을 수색하러 나오셨음이니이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네가 오늘 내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하는지라. 다윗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은 창을 보소서. 한 소년을 보내어 가져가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내 손에 넘기셨으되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오늘 왕의 생명을 내가 중히 여긴 것 같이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기셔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구하여 내시기를 바라나이다 하니라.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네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하니라. 다윗은 자기 길로 가고 사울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다윗과 아비새가 사울의 진영에서 돌아왔고 그리고 다음 날 동이 텄습니다. 맞은편 산꼭대기에서 다윗이 사울의 부하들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경계 근무를 소홀히 한 사울의 장군 아브넬을 향하여 다윗이 호통을 쳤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이 옥신각신하는 사이에 사울 왕이 다윗의 목소리를 알아보고 말을 걸었습니다. 이때 다윗은 사울 왕을 향하여 간절하게 호소했습니다. 왜 날 못 죽여서 그러시느냐고, 제가 무엇을 잘못했느냐고, 누가 나를 죽여야 한다고 임금님을 충동질했느냐고, 만일 하나님이 그러라 하셨다면 기꺼이 자기는 스스로 죽음을 택하겠노라고 사울 왕에게 간절하게 호소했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간절한 호소는 사울 왕을 일시적이나마 감복시켰습니다. 잠시나마 이성을 회복한 사울은 자신의 잘못을 반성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울의 반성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는 사울에게 가져간 창을 돌려주며 자기의 생각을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나의 손으로는 절대 임금님을 죽이지 않겠다고, 그런 일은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임금님은 절대 저를 죽일 수 없습니다. 제가 임금님의 생명을 소중히 여겼기 때문에 하나님이 제 생명을 지켜주실 것이라고, 그러니 저를 임금님이 죽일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이 말에 감동한 사울 임금이 다윗을 축복해 주었습니다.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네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그러나 사울 왕의 이 말에는 마음이 없는 말처럼 들립니다. 만일 이 말이 진심이라면 즉시 화해하고 다윗을 받아들여 복직을 시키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다윗은 자기의 길로 가고 사울도 자기의 왕궁으로 돌아갔다고. 서로 화해 없이 자기의 길을 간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사울 임금에게 기대할 수 없다고 느낀 다윗은 망명을 결심합니다. 그것이 바로 27장 다음 장면입니다. 우리는 오늘 사울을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습니까? 나에게 주시는 경고나 고칠 점이 있습니까? 사울처럼 말은 하면서도 행동이 거기에 미치지 못한다면 그것은 자기 모순이고 이중적입니다. 그렇게 되면 사람이 떠납니다. 말과 행동이 다른 경우를 우리는 종종 봅니다. 우리가 스스로 잘못을 깨달았으면 바로 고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람들의 신뢰를 얻지 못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잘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깨닫고 바로 고쳐야 합니다. 그래야 희망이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죽이려 시도하지 않았던 결정적인 이유는 23절 그의 고백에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내 손에 넘기셨으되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다윗은 단순히 자신의 절박함만을 벗어나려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사람을 세우신 하나님의 권위를 존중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보다 앞서고 싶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공동체에 신실하지 못하거나 무능한 지도자가 있을 때 우리도 비슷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 지도자를 쉽게 비난하거나 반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섣부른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사울의 거취를 하나님의 손에 맡겼습니다. 물론 죄를 무시하거나 악한 지도자들이 악을 행하도록 방관하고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법에 반하는 행동을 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준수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해야 합니다. 현재의 냉전과 국제 질서 속에서 세계의 지도자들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세우신 하나님의 공의를 다 이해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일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해야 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신실하지 못하거나 무능한 지도자를 보면 우리는 쉽게 비난하거나 반대합니다. 또 그들의 거취를 두고 쉽게 어떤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다윗처럼 지도자를 세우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실 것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맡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